캐딜락 드라이버 라인업 발표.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인 감각을 도와줄 친구를 제가 불러와서 친구의 답을 들었습니다. 제미나이. 제 의견 아니고요. 제미나이 의견입니다. 구체적으로 데이터 통계를 이용하라고 했어요. 그래도 뭔가 있어 보이게. 자, 2026 시즌 F1, 2, 3, 4도 지가 정한 거예요. 제가 안 했습니다. 저거. 이거 의미심장하죠? 똑똑한데? 자, <laughs> 규정 변경은 감안 안 했나봐요. 드라이버별 2026 시즌 예상 성적 재분석. 발테리 보타스 나이로 인한 기량 하락. 이게 통계입니다. 통계. 휴식으로 인한 경기력 하락. 평균 순위 4.6단계 하락했습니다. 통계 무섭다. 진짜 무섭다. 보타스의 획득 포인트는 더욱 낮아질 것입니다. 10점 내외보다 낮아질 수 있다. 5점 내외로 예상됩니다. 세르히오 페레스 경기 감각 상실이 예상됩니다. 예상 획득 포인트는 레드불에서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포인트를 적용해도 높아서 30에서 40점을 예상했습니다. 전 팀이 레드불이었죠. 3. 캐딜락의 2026 시즌 종합성적 최종 예측. 드라이버별 예상 포인트 보타스 5점 내외, 페레스 30에서 40점, 35에서 45점. 신생팀의 평균 획득 포인트 통계 3.5점입니다. 대부분의 팀이 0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매우 낮게 산정된 값입니다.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순위 F1에서 35, 45점의 포인트는 과거 8, 9위에 해당하는 수치지만 11팀 체제에서는 경쟁이 더욱 치열해져 8에서 10위로 순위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종합 예측 시나리오 확률, 낙관적 시나리오 확률 10%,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7위 예상했습니다. 현실적 시나리오 확률 75%, 8, 9위에 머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비관적 시나리오, 여기 말이 제일 길어요. 확률 15%. 결론적으로 캐딜락은 2026 시즌에 중위권 진입을 목표로 할 것이며 podium 진입이나 우승 경쟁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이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문장한 동의해요. 라고 제미나이가 얘기했다.